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준우의 예. 생일 축하합니다. 어 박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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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첫불 끄자. 자첫불 끌까? 첫불끄 자. 와 박수 아유, 아유, 아유. 준우 생일 준우야 생일 축하해. 네, 준우. 생일, 축하해. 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 주세요. 할아버지 할머니 네, 다, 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준우. 가 이거 보느라고 이거치게요